내 차, 내 차. 음. 아스팔트, 아스팔트 맨발에 얼마나 뜨거운지 말도 못해. 아우 뜨거워. 너무너무 뜨거워. 우리 예전에 아지가 있었는데 학대를 받아가지고 신발을 벗어놓고 어, 발, 어저께 발이 좀 마비가 와가지고 신발을 안 신고 지금 나왔어요. 근데 아이들 밥 주러. 근데 얼마나 그 아이를 옆집에 지금 있는 아지는 이, 이 두 번째 아지고 처음에 아지 학대를 너무 받았던 아이가 마음에 걸려서 내 품에서 오래 이제 몇, 몇 년 살았지만 그래서 우리 도살장 가는 입구 앞에 아지를 그래서 또 아지로 기억하기 위해서 아지라는 이름을 지어줬어요. 원래, 원래 아지는 발발인데 옆집에서 어떤 할배가 그 집에서 그냥 키우다가 그 옆집에다가 농사 짓는데 잡아먹으라면서 줬대. 그, 그 옆집에서 그 잡고 할 시간이 없을 만큼 뭐 농사일이 바빠가지고 여름이 지나고 그 뒤, 뒤에 또 겨울에 그 추위에 있고 똥도 안 치워주고 시멘트 딱 막힌데 앞뒤 아무데도 보이지 않는 거기다. 그래가지고 시멘트인데 그래고 그 어느 분께서 보시고 괴로워서 괴로워서 그걸 보면서, 근데 발, 발바닥이 시멘트에 그대로 노출된 채로 뜨거운데 그렇게 사는 그 애들이 대한민국에 수무 많아요. 다들 모른 척 그냥 그냥 그 시골 사람들 지나치고, 시골 사람들을 비하해서가 아니라 대부분 그런 걸 계속 보니까 아무렇지도 않나 봐. 그래가지고 구조를 했는데 이제 발바닥이 살이 다 벗겨졌어. 그 시멘트 아스팔트에. 내가 지금 오늘 걸어보니까 어제 오른쪽에 일을 많이 했어. 그런 것 같아. 어제 좀 일을 많이 했어요. 오른쪽 다리에 발가락하고 마비고, 마비가 오면서 이상했어요. 그래서 너무 많이 쭈그려 앉아서 그러나 싶어가지고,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신발을 벗고 아이들 밥 주러 다닐 때 제가 이렇게 어, 맨발로 다니는데 얼마나 뜨거운지 말도 못해, 말도 못해. 그래서 우리 옛날에 그 아지가 생각나는 거예요. 엄마 품에서. 그래서 인간들을 보면은 돌아 앉아버려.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엄마 품에서 그 너무나 시원하게 해줬어요. 하여튼 아이들이 얼마나 인간들이 자기가 안 겪어보고 그렇게 아스팔트에다가 시골에 그런 개들이 너무너무 많아. 못 죽어 죽는 아이들. 오늘 그 생각이 납니다.